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재민입니다. 예, 지금 똥꾸랑, 예, 지금 행복이와 이렇게 둘이 만났을 경우 극과 극이죠. 상극이죠. 상극. 예, 상극입니다. 예, 지금 이렇게 이게 행복이, 여기가 똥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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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꾸. 예, 둘이 만났어요 지금. 예, 첫 대면이죠. 예, 행복이와 똥꾸의 첫 대면. 과연 이게 상극인데 어떻게 지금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데, 참, 예, 행복이는 울고 있고, 똥꾸, 예, 똥꾸입니다. 똥꾸, 똥꾸. 첫 대면인데 <laughs> 지금 행복이는 일단 이렇게 <clears throat> 계속 똥 싸고 다니길래 이렇게 그 울타리에다가 좀 가둬 놨어요. 이게 가둬 놓고, 예, 예, 똥꾸는 이렇게 앉아 있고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서로 안 커지다 보니까는 행복이는 애기고, 예, 똥꾸는 좀 컸죠. 많이 컸어요. 엄청 컸어요. 지금 돼지 돼가지고 이거 돼지 됐어. 돼지 돼지 됐어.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야지 똥꾸야. 지금 막 너무 열받았어 행복이가. 어우, 예, 서서히 이제 똥꾸가 또 다가가고 있네요. 서서히 다가가고 서로 간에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. 경계를. 과연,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게? 참, 과연 서로 물러서지 않는 행복이와 똥꾸. 뭐예요 이거 <laughs> 진짜. 서로 눈치 보면서 경계만 하고 있어요 지금. 확실히 행복이도 밀리지 않네요. 그냥 새끼인데도. 결국에는 예, <laughs> 똥꾸가 가네요. 행복이한테 밀려서 예, 그냥 가네요. 그냥 애긴지 알고 가는가 새끼인지 알고.
예, 나중에 한번 같이 부-, 예, 붙여놓아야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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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꾸야 안돼 안돼. 어, 붙여놓고 한번 다음에 또 한번 영상 찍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까지 예, 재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